조용히야. 너 조용히. 오늘 슬라임 만들었습니다. 친구랑 같이. 조금 이따가 친구 슬라임도 할 거입니다. 어, 얘 웃는다. <laughs> 응.
그거 아까 그 만들어줘. 그. 오, 야, 물 너무 많은데?
짜잔.
아, 아. 나 망했는데?
왜?
내 머리카락.
야, 뭐?
젖었어.
<laughs> 안 망했어. 야, 나 옛날 때 앞머리에 슬라임, 슬라임 안 붙길래 신기해서 몇 초 동안 있었다니만.
응, 묻었어?
어, 내 앞머리 다, 다, 내가 전체 다 했는데, 그거 슬라임 다 묻어가지고, 나 내가 직접 앞머리 잘랐어.
어?
엄마랑 할매 몰래. 그래서 아무도 눈치를 못 챘는데, 눈치를 가끔씩, 어? 뭐지? 땡, 땡땡아, 너 혹시 앞머리 어디? 어, 아, 음, 그냥 난 아무 말 안 해. 그때 아무 말 안 했을걸? 야, 개 이쁘다.
나 그리고 너한테 할 말 있는데, 우리 늦을 수도 있다.
응, 응.
못 늘 수도 있다.
왜?
아니, 늦을 수도 있다. 나, 나 그 있잖아. 영어 늦을 수도 있다. 그럼 걔 망할 수도 있다. 아니, 나 망할 수도 있다.
왜? 엄마 돈 나서?
아니. 늦게 맞춰, 그러면.
왜?
여섯 시에 가면 거의 일곱 시쯤에 맞출걸? 삼십 분만 한다고 해도?
그래?
응.
그럼 한 시간 아님? 어, 아, 아, 그러면은 여섯 시 삼십 분에 가면 되잖아, 너가.
왜?
아니, 그러면은 딱 삼십 분만 하, 하면은 일곱 시 되잖아.
아, 근데 그건 좀 아닌 것 같아. 엄마들 진짜 나, 나 진짜 혼난, 근데 그 정도면 진짜 혼나.
그래? 난 안 혼난대. 힛.
아, 아픔. 나 아직 안 섞였어. 물이 너무 많아.
<laughs> 육 분 몇 초밖에 안 해.
난 왜 거품 안 나?
물을 좀 더 많이 넣어야 돼.
야, 나 물. 내 머리끈 자꾸 젖는단 말이야? 큰일 났네.
자, 내 손 예쁘십니까?
아, 몰라.
안 예쁘십니까?
너 손 커, 작아?
근데 아니, 나 손 작아.
너는 서윤이보다 키는 큰데 자- 손이 작아. 우리 같은
뭐래? 서윤이가 나보다 더 커.
손이?
아니?
뭐가?
키.
아니, 서윤이가 나보다 키가 더 작은데, 근데 나보다 손이 커.
응. 응. 에?
나랑 손 재볼래?
응, 그래.
재보자. 여기.
당연히 내가 작죠.
난 이거 한 마디 차이나.
아니, 근데 맞아, 맞아. 아니, 근데 있잖아.
나는 세 어.
이거 영상에서 볼 때 나 왜 이렇게 겁나 뚱뚱한 여자의 손 같지? 나 이십일 킬로그램인데? 이거 봐봐. 대박. 이거 봐.
내가 해볼까?
응, 그래.
봐봐.
어, 너도 같네? <laughs>
왜 저렇게 나와?
몰라. 햇빛에 있어서 그런가? 저 슬라임 닮은 여잼들 특, 여잼들 특징. 난 안 그러지만.
오씨!
응. <laughs> 손 겁나 안 예쁨. 나 안 그러지만. 몸무게 겁나 뚱뚱함. 나 안 그러지만.
몸무게 얼마나 뚱뚱하길래?
학원, 학원에서도 영상 몰래 찍음. 난 안 그러지만.
진짜? 아, 아 깜짝아. 야, 그러면 엄마한테 혼나지 않아?
아니야.
왜 안 혼나?
엄마가 혼내도 자기는 안 들음. 나는 안 그러지만. 끝. 어, 내 발가락.
귀여운 발가락.
잠시만. 나 손보다 발가락이 나은 것 같은.
음. 셀을 만져도 똥좀 부었겠지.
아니야.
와! 아유, 까. 된다, 된다, 된다.
자.
야, 이거 봐봐, 이거 봐봐, 이거 봐봐.
어.
아까 너가 했던.
응.
야,
응.
야, 터뜨려볼까?
봤어. 응. 나 봤다.
오,
난 봤다. 짜잔.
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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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거. 알지, 알지.
어, 큐 젤리. 물큐, 물,
아직 안 터졌어. 오, 오, 터졌다, 터졌다, 터졌다!
물큐 젤리야, 그게 이름이.
음, 언제 정했어?
응?
누가 정했어?
내가. 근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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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큐 젤리라고 하면은, 뭐, 좋지, 당, 좋지.
한마디 했는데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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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봐봐. 이런 거품 날 것 같은데? 아씨! 아!
거품, 어?
아니, 손톱에 이렇게 됐어.
내가 거품, 내가 거품 나는데?
어, 나는 그, 내가, 있잖아.
응.
그 넌, 너는 유튜브 제목이 뭐야?
응?
유튜브 제목.
제목이 뭐, 제목?
아, 아니, 이름.
이름? 나 도겸 형, 아, 도, 아, 다희 형국 도겸 맘 유겸이었는데 내가 피치로 바꿨어, 피치.
그치?
응, 응.
아, 그래? 응.
아, 짱, 아, 나, 나 피치에서 짱구로 바쳐, 짱구로 바, 바뀌었어.
그리고 내 프로필 짱인데?
어?
안 빠진데?
나도인데?
나도 프로필 짱구야.
어떤 거?
나 그거 짱구가 푸딩, 푸딩 먹고 있는 거랑 그림 그리는 건가?
나는 짱구랑 짱아랑 있는 건데 나중에 꼭 봐줘.
아무튼 그거. 아, 나 봤어.
봤지?
근데 흰둥이도 있던데.
아, 흰둥이도 있지. 나, 나 있잖아. 배경화면 바꿨다.
어, 그래?
원래는 짱구 가족이었는데.